굉장히 이상한 외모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상수입니다. 교정과 의사예요. 자, 제가 오늘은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돌출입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돌출입은 크게 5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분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다르게 되고요. 치료 방법이 다르니까 당연히 결과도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죠. 이 중에서 어떤 게 교정으로 치료가 되고 안 되고도 제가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아가 입술을 밀어서, 정말 말 그대로 입술이 밀려서 앞으로 나와서 입술이 나와 보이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흔히 알고 있는 치아를 발치를 해서 입을 뒤로 집어 넣으면 치아가 뒤로 들어가니까, 밀고 있던 치아가 뒤로 들어가니까 입술이 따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가장 흔한 돌출입의 유형입니다. 두 번째 돌출입은 입술 자체가 두꺼워서 입이 나와 보이는 겁니다. 입술 자체의 두께가, 여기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입술 자체의 두께로 인해 나온 돌출입은 치아 교정으로 치아를 뒤로 집어넣으면 따라서 들어가기는 하지만 입술 자체의 두께가 얇아지진 않아요. 이 교정을 하면 입술이 얇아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얇아진다는 거는 이 입술 자체의 두께가 얇아진다기보다는 이 빨간색 부분이, 홍순이라 불리는 이 빨간색 입술 부분이 말려서 뒤로 들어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얇아 보인다는 거지 실질적인 절대적인 두께가 얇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입술 두께가 두꺼우신 분들은 입술 두께 때문에 돌출입이 된 거고, 그거는 교정으로 발치 교정을 해서 뒤로 집어 넣으면 들어는 가지만 드라마틱한 그런 효과를 보기엔 조금 부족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 돌출입은 가장 흔히 실수들을 많이 하는 돌출입입니다. 어떤 돌출입이냐면 입술을 힘을 빼고 있을 때 이렇게 입술이 자연스럽게 다물어져야 되는데 입술이 벌어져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힘을 줘서 의식적으로 다물어야지 여기에 주름이 생기면서 입술이 다물어지고, 힘을 빼고 있을 때는 이렇게 벌리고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입술이 굉장히 앞으로 나와 보입니다. 이런 분들이 입술을 다물어지게만 해도 입이 안 나와 보여요. 그런데 이런 분들을 입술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발치 교정을 해버리면, 발치 교정을 할 수는 있어요. 발치 교정을 하고 입술이 다물어지는 걸 같이 해결을 하지 않으면 입술이 안 들어갑니다. 입술은 전혀 안 들어가고 치아만 들어가서 흔히 옥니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치료를 해야 돌출입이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돌출입 유형은 여기 가운데 부분은 입술이 안 나왔어요. 여기는 안 나왔는데 덧니가 여기 드라큘라 같이 이렇게 위쪽에 송곳니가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덧니가 있으면 여기 부분이 들려 올라와 있어요. 이걸 돌출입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여기는 나오고 여기는 안 나오는. 이런 분들은 경우에 따라서 발치를 할 수도 있고 비발치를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덧니 부분이 펴지기만 하면 돌출입이 해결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돌출입 유형입니다. 다섯 번째 돌출입 유형은 입술과 전혀 상관이 없는 돌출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입술은 정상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코가 낮고 턱이 들어가서 무턱이신 분들은 굉장히 입이 나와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코가 낮고 턱이 작아서 입술이 나와 보이는 경우에 입술을 집어 넣어버리면은 여기서 코 밑에서부터 전부 다 입체감이 없어집니다. 입이 나왔다 생각해서 입을 분명히 집어 넣었는데 코도 낮아지고 입도 들어가고 턱도 작으니까 굉장히 이상한 외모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결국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아, 나 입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지만 원장님과 얘기를 해보니까 난 입술이 문제가 아니고 코랑 턱이 문제였구나 라고 결론이 나오면 코 수술 또는 턱끝 수술 또는 양악수술, 이런 수술을 동반해서 돌출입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다섯 가지 돌출입의 분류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각각의 분류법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최고로 좋은 치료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별이 5개.
제가 오늘 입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입술이 좀 다쳤어요. 어제 강아지랑 놀다가. 그래서 오해는 하지 마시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